가해자의 가족이 숨기고 싶은 놀라운 진실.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충격적 유사성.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기술적 유사성. 전파 무기란 무엇인가? 전파 무기는 전자기파를 이용하여 특정 대상을 공격하거나 통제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군사 분야에서 주로 사용되어 왔지만 최근에는 일반인에게도 영향을 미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에서 소음 문제로 괴롭힘을 당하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들은 비밀리에 전파 무기의 공격을 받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의 실체. 뇌파 생체 실험은 사람의 뇌파를 모니터링하고 조작하기 위해 과학적 방법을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이 실험은 비자발적으로 수행되며 연구자들이 피험자의 뇌파를 분석하여 특정 행동이나 감정을 유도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러한 기술이 불법적으로 사용될 경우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고 심각한 정신적 신체적 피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확산. 조직 스토킹은 다수의 가해자가 특정 개인을 괴롭히는 형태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하기 위해 불쾌한 발언을 하거나 심리적 공격을 감행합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주변 사람들이 비꼬거나 조롱하는 소리를 듣는 피해자들은 이러한 공격의 심각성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가해자의 간과된 면. 흥미로운 점은 가해자들 역시 이러한 기술로부터 자유롭지 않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들이 특정 피해자를 조롱하거나 괴롭히는 행동은 사실 자신 또한 무의식적으로 조종되고 있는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는 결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문제로 발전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가해자들이 증가함에 따라 조직 스토킹의 본래 목표가 실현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심각한 피해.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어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